누가부터 먹어볼래? 응, 먹어봐, 유나가. 그냥 이렇게 뜯어. 아빠처럼 구멍 뜯어서 물 살짝 먹고 그다음에 먹어.
이번엔 아무도 안 먹겠다.
어? 언니가 지금 만두를 맛있게 먹, 먹고 있습니다. 아빠 찍어줘. 여기 봐봐.
유나가 만두도 잘 먹네요.
해줘야 되나?
유나 Yui 티비.
아침인데 사람이 많다. 호텔 근처. 우리 지하철 근처라서 금방 지하철로 갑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나 유이티비의 유나.
티비의 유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동물원에 갈 거예요.
오늘은 동물원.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네. 대만 지하철입니다. 여기는 대만 지하철이에요.
맞아요.
지금 한번 환성, 환승하고 기다리고 있어. 어, 우리나라 옛, 어, 왔어요, 지하철이요?
어우, 어, 왔어요. 오, 보세요.
어, 네, 보고 있습니다. 찍고 있어요. 어, 지하철이 왔네요. 우리나라보다 더 옛날 지하철 같은 느낌입니다. 좀 이따 가서 다시 켤게요. 자, 드디어 타이페이 주에 왔습니다. 여기서 좀 걸어가야 하는데
판다도 있대요.
판다도 있대요?
네.
재밌겠네요.
네, 가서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코끼리, 어?
일로 와.
네 명씩 앉아야지. 자, 우리 동물원 기차에 탔습니다. 네, 열차가 드디어 출발합니다. 우. 앞에 동물 기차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동물 기차를 타고 제일 꼭대기로 올라갈 거예요. 이제 다 왔습니다. 내릴게요.
있는 대로 내릴 거야.
동물 찾으러 가자, 유이야, 이제.
와, 유이?
Let's go.
얘도 더 가까이 볼 수 있다, 유이야.
그래? <gasps> 저 밥 먹는다. 어, 진짜 맛있게 먹는다. 우리 거북이보다 크지, 유나야? 우리 거북이도 저렇게 크면 어떨 것 같아?
좋을 것.
좋아? 왜?
그러면 산책해.
산책할 거야? 야, 근데 유나는 빨리 걷지만 거북이는 엄청 늦게 걸어. 그래, 괜찮아?
나 슬로우 버전
어떻게, 어떻게 슬로우 버전을 해? 자, 거북이 걸을 때, 유나 산책할 때 어떻게 걷는지 이렇게 걸을 거야? <laughs> 자, 우리 집 거북이가 무슨 거북이였죠? 동헤르만 거북인데 크면은 이렇게 걷는다고 합니다. 유야, 거기 뭐가 있어? 레스팬다가 있어? 어디? 오, 저기 있다. 자, 확대해서 갑니다. 쭉. 저 뭐하지, 나무에서?
나무에서 쉬고 있는 거. 아, 우리도 쉬고 싶다.
아, 너 누나도 쉬고 싶어? 덥다 진짜. 귀엽다 레스팬다.
제가 어, 가다가 너무 더워서 밀크티를 마실라 했는데 이렇게
밀크티 병이 엄청 귀엽죠? 짜잔! 코끼리 모양이에요. 얼음도 넣어서 엄청 시원해요. 그렇죠?
일어서 가자.
어, 자, 우리 여기까지 해서 이제 동물원을 다 구경했습니다.
송유이가 약속을 안 지켰어요.
왜 안, 안 지켰어요? 유이가 동물 좋아하잖아. 그래서 오래 왔어.
만 본다면서
오, 문 잘 나가야 돼. 아니, 반대로 돌려. 어, 유, 여보, 조심해야지. 유나도 천천히 껴. 그냥 그대로 껴. 어, 돌아갑니다. 자, 자, 타이페이 주는 어땠나요?
유이 때문에 재미없었어요.
왜 재미없었어요? 유이한테 물어볼게요. 유이야, 타이페이 주는 어땠나요? 유이, 재밌었지?
좋았다.
여기 아시아에서 제일 크대. 유이가 동물원 좋아해서 재밌었겠네. 자, 다음 이제 점심 먹으러
엄마 가로등까지
가로등까지 기린이야.
지금 어, 두 시, 세 시가 다 됐는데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재미. 저기요? 저기요?
자, 드디어 두 번째 목적지인 타이페이 백일 타워에 왔습니다.
백일 타워.
백일 타워 한번 보여줄까요?
네.
뷰! 우! 끝이 안 보여요. 자, 여기에 가서 우리 점심, <laughs> 세 시인데 점심을 먹습니다. 여기 지금 딘타이펑에 왔는데요. 지금 육십오 분 기다려야 한대요. 육십오 분. 그래서 우리 애기들은 지금 이렇게 태브, 스마트폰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그나마 이십 분만 기다리면 된대. 육십오 분이 아니라. 엄마가 예약해서 육십오 분에서 이십 분으로 줄었습니다. 자, 드디어 이십 분 기다린 덕에 딘타이펑 들어갑니다. 과연 우리 자리는 어디일지. 어, 되게 넓다.
근데도 자리가 없어서 왜?
어, 야, 이렇게 넓은데도 한 시간을 기다려야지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샤오롱바오 만드는 곳은 똑같네요, 한국이랑. 저희는 미리 주문을 해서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사람이 진짜 많네요.
우리 완전 안쪽이다. 왠지 여기 같은데? 자, 여기가 오늘 저희 자리입니다. 우.
나 밖에서 여기 애기 식당
자, 먹어보자. 이거부터 공심채부터.
얘네 없어.
아빠 저 볼게요. 자, 공심채 먹을 친구. 네네네. 안 먹어? 어?
따뜻해.
고소하네요. 나왔다.
엄마 그거 아니라 했잖아. 엄마 만두 나온다 했잖아.
만두 나오고 밥도 나와. 계란볶음밥, 돼지고기 튀김이랑.
갈비야 이거.
자, 우리 처음 나온 건 공심채.
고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갈비튀김이랑 계란볶음밥입니다.
맛있다, 고기.
음, 많이 먹어.
맛있다. 만두 나왔다.
여기 밑에도 있어.
어, 종류가 다른 만두야.
자, 누가부터 먹어볼래? 응, 먹어봐, 유나가. 뜨거워?
채식하고 송로버섯이야.
여기 밑에는 없어?
밑에 있어.
또 있어. 유나 숟가락도.
맛이 달라. 하나는 버섯이 들어가고 하나는 야채만 들어갔어.
이건 뭐야?
이것도 버, 만두. 이거 야채만 들어가면 엄마 먹을게.
응, 먹어봐.
어, 치워야지.
야, 일단 뜯어. 아빠처럼 구멍 뜯어서 물 살짝 먹고 그냥 먹어.
이거는 아무도 안 먹겠다. 채식 만두는.
어?
야, 버섯만두.
야채 만두. 어?
오늘 어땠어, 얘들아? 이제 장난치느라 정신이 없네요.
왜요?
오늘 어땠어요?
재밌어.
야, 여기 식당이거든. 뭐가 재밌어?
어, 재밌어.
맛있었어요?
동물원이 재밌어.
동물원이 재밌었어?
동물원. 아빠 똥.
딘타이펑은 어땠어요? 여기 먹은 데는 맛있었어요?
아니야.
별로였어?
이것만 맛있어.
너 계란볶음밥도 잘 먹었잖아.
맞아.
근데 팥이 제일 맛있어.
유이가 이걸 다 먹었어요.
<laughs>
자, 여기서 마칩니다.
일단 물도
안녕.
유나야.
슈. 네, 이제 호텔에서 쉬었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건데요. 어제 시장 갔던데 괜찮았잖아. 또 시장 가볼래?
어, 거기 가가지고 키링 사준대요.
어, 키링 살, 어, 맞아.
자기 돈으로 지금 엄마 자기 돈으로.
어, 니네 용돈으로 사고 부족한 건 아빠, 엄마가 좀 보태줄게.
돈이 몇 원까지?
그리고,
생각해보고 말 듣는 거 봐서.
오, 네, 어제도 이어서 오늘 또 시장에 왔습니다. 유나 어때요? 좋아요. 사람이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아. 그렇죠.
주희야, 어?
인형 골랐어?
어, 인형 골랐어.
카피바라?
카피바라랑 얘 진짜 강아지 같지 않아?
<laughs> 귀엽네. 두 개 사면은 하나를 공짜로 준대요.
언니 이거 안 사?
엄마 차에다 하나 놓으라고 해.
엄마 하나 더 봐도 돼?
차에 놓을 걸 사, 여보.
어, 더 구경해.
엄마 얘는 눈이 안 보이, 눈이 안 보여. 너무 입술이야.
어, 독실이야.
여자애들은 여자애들이네. 인형 좋아하는.
이게 더
네, 어제 왔던 행복당을 또 왔습니다. 어제 샤오롱바오 맛있었지, 얘들아. 유나 어땠어?
맛있어.
어, 샤오롱바오랑 이번에 어제 밀크티 못 먹었으니까 밀크티 한번 먹어볼까?
저기요, 눈 어디?
오늘은 세트로 있는 거 먹자.
어, 세트로 먹자.
One combo.
자, 오늘 콤보를 드디어 먹습니다. 자, 이걸 먹네요. 어제는 샤오롱바오 먹었는데 맛있더라. 유이 왜 코 막고 있어요?
Number one two two three.
어, 지금 밖에 취두부 냄새가 나고 있어서 유나 유이가 코를 막고 있어요. 유나야, 유이야, 냄새나? 취두부 냄새야. 여기 어제 봤던 예, 타피오카를 진짜 끓여가지고 만든대요. 여기 망, 망치로 이렇게 기계로 만들어가지고, 어, 기계 껐다 오늘은? 어, 여기 나오는 거.
그쪽 안 가죠?
타피오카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오리지널은 어떤지. 그냥 우유만 넣는 것 같아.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그냥 우유만 넣는 것 같아요.
이게 흑당인 것 같아.
어,
쟤네들 구경하러 갔어.
음, 걸쭉하다, 뭐가.
우리 움직이면 안 돼.
우유가 아니라. 흑당을 넣네요. 자, 우리 거 받아서. 자, 유나이가 먹고 있습니다.
거꾸로 넣네.
어때요? 제가 좀 나갈게요. 골목으로.
엄마 이리 와봐.
맛있어.
아빠 보고 먹어볼게요.
맛있어.
와봐, 나 필요해, 엄마.
아?
음. 자, 여기는 곱창국수 집입니다. 한번 곱창국수 우리 가족 네 명이니까 두 개만 하고 먹어봅시다. 아까 이거 흑당 버블티 이것도 되게 맛있었어요.
안 먹어, 맛이 없어.
유나 거의 다 먹었어요. 깨끗하게. 자, 벌써 그래도 줄이 한 엄청 길었는데 금방 줄었어.
어. 이거 어디다 버려?
어, 엄마가 받았어요. 곱창국수래요. 오, 하나 받아.
이거 고수는 빼.
자, 갑시다.
상자에 뺄까?
아니, 내가 먹을게. 자, 곱창국수 받았습니다. 먹을 수 있나 볼게요. 아빠가 먼저 먹어볼까?
응.
아짜 좀 찍어주세요. 자, 드디어 곱창국수를 받았습니다.
아, 여기 옆에 앉아요.
알았어요. 자,
곱창 고수 있으니까
알았어, 먹어볼게요. 이게 곱창이에요. 음, 괜찮아.
고수 빼주세요.
이번에 고수랑 같이 먹어볼게요.
고수가 뭐야?
이거
아니지? 왜 안 먹지?
잠깐만.
고수랑 같이 먹는 게 맛있어요.
아니, 아니야. 왜 빼?
이거 향 나는 거라서
고수를 다 빼고 아빠한테 주고 있어요. 이거 뭐야 이게?
노샹차이 할 걸.
유나 드디어 먹어봅니다.
네, 괜찮아?
어, 맛있다네요. 유이도 한번 먹어보세요.
조금
어, 엄마 잡고 있을게. 먹어봐.
괜찮아?
맛있어? 어, 맛있대.
음, 자, 곱창국수 맛있다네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식구들. 네, 유나랑 같이 곱창국수 먹었는데요. 저는 벌써 다 먹었어요. 유나도 이렇게 잘 먹어요.
먹어봐.
맛있지?
근데 만두 이제 먹어.
자, 만두도 아까 샤오롱바오도 있어요.
언니가 지금 만두를 맛있게 먹, 먹고 있습니다. 아빠 찍어줘. 여기 봐봐.
유나가 만두도 잘 먹네요.
켜줘야 되나?
앉아, 앉아. 다 먹었어? 응, 저기 쓰레기통에 버려줬어요. 유나 만두를 다 먹었어요. 아, 유이 맛있게 먹었나요? 네. 가자, 가자. 야, 소리 줄이 엄청 많아.
야, 그래, 니 먹지.